Cheese sandwiches, it comes by itself pretty much. Did you want any fries?
에이스 호텔에 짐을 풀고 일 층에 내려와서 지금 식사 주문을 하고 있어요. 에이스 호텔이 얼마나 오랜만인지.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 뭐, 메뉴가 뭐였지?
이건 뭐죠?
모르겠어. 메뉴 뭔지 뭐, 뭐, 메뉴 뭐였어요? 아까 이거 egg Benedict 같은 거 아니야?
Poached egg.
이거는 egg Benedict 같은 거였고, 아, 이거는 샌드위치.
못 먹는 거예요.
맞아, 샌드위치. 우, 먹어볼게요. 궁금했던 글로시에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사람이 너무 많아요. Hi. 음. Artwork도 있고. 와, 여기 포토존. 오. 오늘 무슨 파티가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늘 이렇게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작년 여름에는 줄을 서서 들어왔다고 하는데 오늘은 줄 서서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어? 아, 케이스가 굉장히 예뻐. 아, 고체 향수. 음.
This is less expensive than what I use.
You look good. 어, 저도 이제 쓰고 있는 립밤이네요. Where? 디딩. 핑크, 핑크, 핑크. 우와. Mansur Gavriel 매장입니다. 음.
아, 여기는 호텔 방이고요. 아침에 비행기에서 내려서 음, 비행기에서도 거의 못 자고 열네 시간을 왔는데 오자마자 호텔 체크인하고 소 한 바퀴 돌고 들어왔더니 지금 오후 다섯 시예요. 잠을 자지 못한 채로 지금 한 이십 시간 이상을 견디다 보니 너무 졸려서 지금 눈이 막 따갑고 음, 일단 자려고 합니다. 오늘은 오후 다섯 시에 취침. 내일을 위해서 에너지를 충전해야 하니까. 여기는 에이스 호텔이에요. Good night. 여기는 브루클린의 에그샵입니다. 제가 옛날에 왔을 때보다 더 커졌어요. 더, 음, 이거 나왔고, 어머! 그리고 얘도 나왔어요. 보이시죠? 오, 에그 베네딕트. 아니, 이거 이름이 에그 베네딕트가 아니었어. 다른 이름이었어. 그쵸? 어? 비엘티 베네딕트라는 메뉴입니다. 음, 너무 예쁘게 나온다. 먹어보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어, 뉴욕 패션 위크의 자덱 앤 볼테르라는 쇼를 보러 갈 거고요. 오늘은 자유시간이어서 브루클린에 왔어요. 먹어볼게요. 원하는 에그 베네딕트 맞는 거지?
비슷해요, 제일 가장.
아, 아.
<laughs>
음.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사실 먹을 땐 별 얘기 안 할 것 같아서 일단 끌게요. 지금 너무 많이 먹고 있는데 어른 세 명이 왔어요. 근데 지금 여섯 접시, 여섯 접시 주문해서 클리어 중?
아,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데?
다 먹을 거잖아. <laughs> 다 먹을 거잖아.
아니에요. 저 다, 아니에요. 저는 방금 먹었는데 에그 베네딕트를 또 시켰어요.
보고 있다. 네 거 봐야겠다.
저는 방금 먹었는데
너 방금 얘기했는데 지금 나오고 있어.
한 템포씩 느려요. 어, 아, 이거는 안 잘리나 봐.
그냥 들고 먹어야 되나 봐.
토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변정아 씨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야자수TV 독자들입니다. 야자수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여섯 그릇을 먹어서.
<laughs> 내일 쇼장 괜찮겠습니까? 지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닙니까?
아, 나, 아, 맞다.
<laughs> 맛없어?
아니, 초장 생각났어요.
어, 아, 상관없어요. 음.
아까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 브루클린에 있는 Le Labo 매장입니다. 와, 여기 엄청 큰 매장이에요. 처음 와보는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 쌍딸 제일 좋아해요.
원래 쓰던 거야? 그때 깨졌던 건 어떤 거야?
네. 네, 원래 쓰던 거.
음, 보여주세요. 음, 아이고. 사야겠네.
네, 저는 이거 진짜 제일 좋아해요. 이게 겨울에 뿌리고 자, 남는 잔, 잔향이 너무 좋아요.
음, 오래 가잖아 또.
네.
음, 너무, 와, 어, 천장에도 타일이 붙어 있어.
냄새가 맞나?
아, 퀸이다.
No, no.
아, laundry.
No.
Laundry. 세제, 세제.
아, 세제야.
세제, 세제.
아, 바디로션, 아, 바디로션인 줄 알았네.
Fabric. Laundry. 음.
아.
오, 헉, 여기 무슨 공간이지? 아, 퀸이야, 퀸이야. 어, 와, 카페인가 봐. 이야. 아, 아니, 요즘 제가 뒤늦게 그 보헤미안 랩소디를 보고 세 번 정도 봤거든요. 음. 하나 사야겠다. 언니가 하나 쏠게 사봐.
진짜요?
음. <laughs>
Like can can we type like our initials or something?
Yeah.
음.
그러니까 그 own own 라벨을 만들 수 있대요.
이니셜도. 아.
아.
Sign your name.
뭘로 만들면 될까요?
온 라벨 만들까? 나는
And if you wanted to write the personalization.
변정아는
저는 그냥 B 해주세요, B.
B 이렇게 Beautiful?
네. 아니요, 그냥 변정할 때.
아, B. 이건 변정아의 B.
후.
자, 이제 변정아 씨의 향수 쌍따를 계산하겠습니다. <laughs>
후. 소리 질러! 예!
어, 브루클린 오면 늘 들르는 Beacon's Closet인데 진짜 옛날부터 있었던 유명한 빈티지 샵이에요. 그냥 딱 겉에서만 보기만 해도 뭐 남다르죠? <laughs> 저희의 변정아는 달려 들어갔습니다, 이미. 띠디, 아이고, 들어가 볼게요. 와. 오, 둘러보겠습니다.
옛날에는 빈티지를 엄청 좋아했는데 요즘은 사실 옛날만큼은 아니어서 음, 빈티지 샵이 딱 뭐 제, 제, 제 마음에 딱 들어오진 않는데 저는 지금 그냥 요런 거? 요즘 환경이 또 이슈니까 종이 빨대를 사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여기 오면 정말 거의 반나절 있었는데 요즘은 나이가 좀 드니까 빈티지는 오히려 네, 마음에 안 가더라고요. 변정아 양 빈티지한 스웨터를 고르고 있었습니다. 음, 여기는 펜던트랑 줄이랑 따로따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왔을 때 여기 와서도 새길 수 있어요. 이렇게.
아, 이름 같은 거.
이름, 뭐 숫- 숫자 다 있어요.
숫자 뭐 이것저것 다.
그리고 글씨 종류도 다 있어요.
오, 면도날. 귀여워.
근데 엄청 많죠.
음, 면도날 하나랑 면도날과 총알 하나씩 사볼게요. 이니셜을 말씀드렸고요. 저기 은색 두 개에 남편 이니셜과 제 이니셜을 새겨 넣을 생각입니다. 으, 기대돼. 마켓 안에 이런 아울렛을 하고 있네요. 어, 이 브랜드 너무 예뻐서 지금 하나하나 보고 있어요. 약간 요가복, 트레이닝복 같은 느낌인데 소재도 좋고 가격도 되게 좋아서 이 브랜드 좀 알아보려고. 이런 후드? 지금 제가 지금 살까 하는 이런 후드. 오늘 여기 첼시 마켓 일요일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요. 찬, 찬에 쇼핑을 좀 해야겠습니다. 눈에 띄는 브랜드예요. 켄달 앤 카일리 브랜드인데요. 이천십이 년도에 제너 자매가 만든 브랜드예요. 음, 제품이 많진 않지만 네, 가격이 좋으니까 저는 요거, 네, 그냥 청바지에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사이즈가 엄청 작아서 옆으로 매도 되고, 네, 요걸 하나 사보겠습니다. 여기는 블루보틀 첼시 근처에 있는 블루보틀입니다.
저희는 저기 멀리 보이는 첼시에서 쇼핑을 좀 하고 구경을 하다가 바로 근처에 있는 블루보틀로 왔어요. 곧 서울에도 성수동에 오픈된다고 하는데요. 제일 재미있는 화장품 구경 중입니다. 여기 세포라예요. 첼시 마켓에 있는. 내일 저희가 촬영이 있는데 원래 시안이랑 갑자기 요 세포라 오고서 바뀌어가지고 지금 내일 촬영을 위한 제품들도 급 집을 사서 여기 입안에 뿌리는 수면을 도와주는 제품, 그리고 옆에 있는 필로우 스프레이 두 가지를 샀고 어반디케이의 아이섀도우도 샀습니다. 좀 더 둘러볼게요. 해외 인스타그램에서 이 헤어 제품 많이 봤거든요. 어, 셀럽들 많이 담당하는 헤어스타일리스트가 만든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유심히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이 브러쉬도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드라이브라. 세포라에서 너무 많은 쇼핑을 했더니 어, 지금은 Urban Outfitters에 왔는데 쇼핑 욕구가 확 떨어졌어요. 응?
왜 작은 것 같아?
뭐가 작아? 아, 어, 지금 변정아 양께서는 공간이 지금 너무 작은 것 같다고, 물건이 너무 없는 것 같다고 투덜이, 투덜대고 있습니다. 이건 란제리 스타일의 원피스. 원피스들이 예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사지 않겠습니다. <laughs> 귀여운 분이 이렇게 입어보라고 나란히 걸어주고 갔어요. 입어볼게요. 맞아도 걱정, 안 맞아도 걱정. 오른쪽 스타일은 나팔바지 스타일이고 왼쪽은 그냥 뚝 떨어지는 일자예요. 딱 하나 쇼핑했어요.
You have an email copy of the receipt?
여름에 곰, 봄 가을에 입을 수 있는 독특한 게 얼음 메뉴, 메인 메뉴 두 개를 시키면 아이들 메뉴는 free라고 하더라고요.
No problem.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있고.
지금 어, 아이스크림 있고 여기 치킨, 치킨 시켰더니 이렇게 도시락으로 나왔고 요거는 스파게티 시켰더니 이렇게 나와요.
요거, 요거, 엄마 이거 잘 안 보여요. 빨간색 때문에 빨간.
어, 케찹. 이게 지금 이 도시락 두 개가 kids 메뉴고 free예요. Free.